못 가.
아. 근데 여기 워낙 기사식당이라 빨리 훅 나와요.
원래 기사식당은 무조건 맛이잖아.
네.
어머, 뭘 언니, 아, 어, 뭐예요? 그만두는 거예요?
이게 뭐예요?
언니 점퍼 정리해요?
사장님이 미쳤어요.
아마 점퍼 정리.
와! 사장님이 미쳤어요.
아마 점퍼 정리.
와!
어, 나는 불고기를 통째로 주시는 줄 알았어.
언니 반찬, 언니 음식 대박.
오.
어머, 이게 웬일이니?
어머, 어머, 이거 돈나물, 돈나물.
맛있겠다. 아, 이게 돈나물이에요.
와.
어, 저거 돈나물이야.
와, 이거 진짜 기가 막힌다.
어.
야, 진짜.
어, 나 두부 저거 너무
나도.
이 두부조림이랑
맛있을 것 같아. 나
나 저
언니가
어, 저거 저거.
돈나물, 돈나물, 돈나물.
해줄게. 앉아 있어.
이런 게 딱 떨어져.
아유, 두부조림이 참, 참 좋아.
근데 두부조림 저거 의외로 귀해.
응.
그치? 어, 집밥을 안 먹으면
아, 어, 이거 손이 많이 가.
손이 많이 가?
의외로 귀해.
조림하기가?
언니 그리고 이거 언니 김치를 여기에 이렇게 둘러서 먹는 거래.
진짜?
아, 어.
튀겨서. 아, 이 김치.
근데 우리가 지금 출발인데 김치 지져서 먹으면 우리 여기서 안주, 안주할 것 같지 않아?
어.
약간 그치. 김치
입맛 목맛.
그래,
얻는 순간 두
아니 근데
살짝만, 살짝만.
공기던데 여기.
원래는 이렇게 둘려가지고 먹어야 되는 거라니까.
어. 음.
그렇게 살, 그래, 반만 둘릴게.
그래, 원래대로 한번 해보자.
그냥 놨다가 살, 할게.
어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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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꿀팁이래.
특이하다, 비주얼.
응.
단골들만의 이게 꿀팁이래 이게.
아, 기사님들만의 꿀팁.
어. 저 옛날에는 참 힘들었어.
야, 근데 이거, 어, 이게 국물 너무 맛있겠는데? 김치 맛이 싹, 김치물이 싹 배가지고.
어? 진짜 맛있겠다.
음.
언니 이거 이걸로 안 까- 이거
느끼함이 없어지지?
음.
추가 좀 해야 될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이거 출발지 음식 같질 않아.
기사님들, 그치, 언니?
언니, 도착지 음식이야.
어. 도착지 음식 같아.
이게 진짜, 이게 어떻게 해야 돼, 우리?
원래 아침은 좀 간단한 느낌인데. 언니 급했나 봐. 밥뚜껑 열었어, 지금.
먹어봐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